안녕하세요 여러분, 중국어 사용설명서의 심이안입니다.
今年十一黄金周，中国的游客去韩国团队游可以免签了。韩。
올해 구월 이십구일부터 시작해서요, 중국 단체 관광객에 대해서 우리나라에서 비자 면제를 시행했다고 합니다. 계속 그런 건 아니고 한시적인데요. 내년 유월 삼십일까지라고 하더라고요. 개별적으로 오는 자유여행객은 해당이 되지 않고 단체 여행객만 해당이 되는 거고요. 단체 여행객 중국어로는 跟团游라고 해서 跟团游,跟团,跟团,跟团的,跟团游. 여기서 跟이라고 하면 따르다고, 团이 단체, 그룹이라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游는 어떤 여행 이렇게 보시면 되고 跟团游 이렇게 합니다. 자유여행은 自由行이라고 해요. 또 이번 시행을 하자마자부터 중국 국경절 있죠. 십이월 되면 바로 연말이니까 연말 연휴도 있을 거고 신정 있죠. 그리고 좀 있으면 또 바로 구정설도 있고, 그래서 잘만 이렇게 만들면 단체 여행 패키지 상품들은 되게 다양하게 잘 나올 것 같아요. 근데 이번 단체 여행이 이렇게 무비자로 된 거에 대해서는 갑자기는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이게 작년 말에도 그렇고 계속해서 조금씩 이야기는 나오고 있었거든요. 실제로 시행이 된 게 이번에 실무회의에서 나와서 사실 이게 뭐 정부 출연하고는 별개로 꾸준하게 나오던 거라 너무 갑작스럽다 이렇진 않았거든요. 저한테는 관심이 더 있었고 주시를 해서 그럴 수도 있는데요. 삼 분기쯤에 열리겠네 라는 생각을 계속 하고는 있었거든요. 일본 쪽 여행 보면은 일본이 인바운드가 되게 잘 되잖아요. 거의 뭐 관광 자체를, 외국인들이 들어오는 관광 자체를 가지고 수출 상품의 이 위까지도 등극을 했으니까 근데 우리나라도 충분히 매력적인데 좀 아쉽다 생각을 했었거든요. 배가 좀 아프기도 했었고요. 나도 벌 수 있었는데 쟤만 벌었어? 라는 그냥 그 정도의 생각이었어요. 이 발표가 나오고 나서 중국 여행 플랫폼들의 반응들을 좀 먼저 살펴봤어요. 그냥 삼 대 플랫폼을 한번 찾아봤는데요. 첫 번째는 취나르이라고 해서 되게 직관적인 이름이죠. 취나르, 취나르왕, 어디 가니? 이라는 거죠. 그죠? 여기 어때? 뭐 이런 거랑 거의 비슷한데 이 플랫폼은 바이두가 최대 주주입니다. 바이두, 중국의 최대 포털 사이트거든요. 여기에서는 무비자 정책 발표하자마자 삼십 분 만에 서울 관련 검색이 칠십 퍼센트 정도 증가했고요. 최고 지점에서는 일 점 이 배까지 늘어났다고 해요. 그리고 동청이라고 하는 또 여행사가 있는데 약간 오프라인하고 온라인하고 같이 하는 데가 있거든요. 거기에 대주주는 또 텐센트, 우리 위챗페이 있잖아요. 그 텐센트인데 이날 오후 세 시 기준으로는 추석 기간 그 국경절하고 이렇게 맞물려 있는데 그 기간에 한국의 단체 여행 패키지 상품이 전일 대비해서 육십 퍼센트 올라갔다고 해요. 그리고 완전 넘버원이죠. 트립닷컴에서는 일단 중국 본토에서 한국으로 가는 예약 주문 자체가 삼십일 퍼센트가 늘기는 했는데 올해 와서요. 중국인 여행객들에게 한국은 삼 위 여행지라고 합니다. 일 위가 일본, 태국, 한국. 가장 많은 검색이 있었던 곳은 상하이발 인천 도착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 정도로 중국 사람들이 또 관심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러면 이러한 정책들이 도대체 어느 정도의 규모를 가져올 수 있을까 살펴보니까요. 한국은행에서 이 관광객들, 중국 관광객의 백만 명이 우리나라에게 가져다주는 어느 정도의 경제 효과가 있나 보니까 지디피로 영 점 영팔 포인트 정도를 상승할 수 있는 효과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와우.
진짜 이게 바로 말 그대로 行走的 지디피잖아요. 이동하는 지디피. 코로나 기간에 확 죽었다가 이제 포스트 코로나가 되면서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보복 소비가 많이 일어났는데 특히 여행 산업이 그 수혜를 많이 받잖아요. 한국만 해도 천육백만 명 정도가 왔다 갔고요. 그 전인 이십삼 년도에 비하면 사십팔 퍼센트 성장했다고 합니다. 근데 같은 해에 일본을 방문한 게 삼천칠백만 명이에요. 왠지 진 기분? <laughs> 그리고 그 관광객들 중에서 사백육십만 명이 중국 관광객이었거든요. 일 위예요. 계속해서 일 위를 지켜오다가 그 코로나 기간 때만 좀 안 됐었고 그 다음은 다시 일 위로 등극하긴 했고요. 구월부터 또 열렸으니까 다시 엄청나게 많이 늘어나지 않을까 해서 기대는 되고 있습니다. 이십오 년도에 와서는 상반기 일월에서 유월까지만 해도 외국인이 팔백팔십만 명이 왔거든요. 그럼 거의 작년의 절반까지는 이미 온 거죠. 근데 확실히 일월하고 삼월에 정치적 이슈 때문에 좀 줄기는 했었어요. 그래서 구월부터 그 줄었던 거를 충분히 커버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요. 한국에 오는 관광객들은 사실 팔십 퍼센트는 거의 에프아이티, 개별 여행객입니다. 자유여행을 하는 사람들이에요. 단체가 굉장히 적거든요. 평균 자유여행객들이 오면은 육 일에서 칠 일 정도 머무른다고 하고, 가장 많은 모객을 해준 것이 바로 한국 컨텐츠, 한국 문화 상품들이고 드라마 같은 거. 그리고 한국에 올 때는 사이트를 뭐 포털이나 이런 것보다 소셜미디어라든지 아니면 유튜브, 동영상 사이트를 많이 보고 온다는 부분이 아무래도 젊은 사람들이 많이 오는 이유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와서 가장 많이 하는 액션이 바로 식도락이고 만족도가 높은 것도 식도락이고 역시 한국 음식이 진짜 인기가 많나 봐요. 일 인당 소비하는 건 항공권 제외하면 한 천사백 불 정도 되는데 우리 돈으로 백구십만 원 정도겠죠? 이게 일 년 새에 조금 줄었는데 아무래도 이런 개별 여행이 되면서 사실 소비 트렌드가 많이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 중국에서도 작년 십일월부터 한국을 포함해가지고 몇 개 국가들한테 비자 면제를 풀어줬어요. 그러면서 내수 경제를 좀 활성화시키려는 것들의 움직임이다라고 보이긴 했었거든요. 시행 후에 바로 삼 개월 정도를 보니까 그 전 동기간 대비해서 육십 퍼센트 이상 성장했고 이십사 년도 전체 기간으로 봤을 때는 이십삼 년도에 비해서 한국이 중국을 방문한 것 백십오 퍼센트가 증가했다고 해요. 그렇게 하면서 중국은 사실 중국에 오는 허들 자체가 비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 부분을 면제해 줌으로써 많은 한국 사람들이 하나의 선택지가 될 수 있도록 해준 것 같아요. 반대로 이번에는 한국이 중국 관광객에게 왜 단체 여행객에게 풀어줬냐라고 하고 자료들을 보다 보니까요. 단체 여행객이 아무래도 먹고 자고 보고 즐기고 하는 이 모든 세트들을 좀 다양하게 되게 많이 한꺼번에 <laughs> 구매한다고 해요. 아무래도 그렇게 상품이 묶어져 있어서 그렇겠죠? 근데 개별 여행객 같은 경우는 아침은 좀 굶고 점저를 먹거나 뭐 이렇게 좀 자유로울 수 있잖아요. 식비라든지 이런 부분들 좀 줄 수도 있고요, 당연히. 그리고 개별 여행 오다 보니까 뭔가 호텔이나 항공권에서 좀 크게 이미 지출하다 보니 다른 부분에서 좀 세이브할 수도 있고요. 그러나 단체는 전체를 골고루 좀 소비한다는 부분에서 오히려 더 경기 회복이나 경제적인 효과는 개별 여행을 풀어준 것보다 더 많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렇게 무비자가 나오자마자 트위터인 X에서 중국 다이빙 대사분이 올리신 그 트윗이 있더라고요. 이걸 보니까
韩方今天宣布，将于九月底开始对中国团体游客免签。
어, 그러니까 한국에서 이제 중국 여행들에게 굉장히 좋은 소식이다. 양국 간의 인적 교류를 위해서 더욱더 증진할 수 있는 일이라 라고 하면서 이렇게 글을 올렸고요. 그리고 이거를 한국 외교부에 있는 외교부 장관분도 다시 리트윗을 하면서 상호 환영의 메시지를 서로 전달했다라는 느낌이 딱 오더라고요. 근데 사실 중국의 기사가 나오긴 했는데 이 네티즌들이 사실 좀 약간 이제 서로 막 이렇게 기싸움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서로 싫어하고 뭐 不去不去 이러면서 막 좀 삐뚤어진 애들도 있긴 해요. <laughs> 그렇긴 한데 이런 반응들도 있었습니다. 무비자를 시작하면 중한 우정의 小船 작은 배는 더욱더 원하겠다, 더욱더 안정적이겠다라는 반응도 있었고, 国庆이라고 하면 국경절인데요. 국경절에 어, 나가기 편하겠네? 라고 하면서 아니 한국 비자 면제가 딱 정확히 연휴 때 맞췄네 라고 하면서 나이스 타이밍을 외치는 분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반응은 어떤가요? 저는 사실 중국인들이 한국에 많이 온다고 하니까 호스트잖아요. 관광객을 맞이하는 입장에 있다 보니까 그런 채널에다가 어, 좀 한국 과자랑 이렇게 편의점 음식 그리고 한국의 얼음컵들에 대해서 <laughs> 등등 뭔가 중국어로 영상을 좀 남겨놓을까? 이런 생각도 좀 들더라고요. 어쨌든 우리나라 한국에 오는 사람들이 불편하지 않게 잘 먹고 잘 놀고 잘 자고 잘 쉬고 안전하게 왔다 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이런 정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도 한번 남겨주시고요. 그럼 저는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再见.